야, 요즘 애들, 요즘 애들 그럼 어떻게 괴롭혀 애들을?
요즘에 어떻게 놀리냐면요. 아, 니 꽃 작다. 너 엄마.
좀 정신 차려 임마 서율아. 반갑습니다 형. 인제 중학교 삼 학년 되는 양산 대장 장서율입니다. 아직 패션 모시는지 개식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, 남자답게. 야 서율아, 뭐하냐? 전화 받아봐. 여보세요?
여보세요.
야, 네가 양산 대장이야?
예.
몇 학, 몇 살인데 너?
저 중학교 이제 삼 학년인데요.
쩡대님 안녕하세요.
뭐야 너는?
저 저는 엔의 그 아는 형인데.
네가 네가 형이야?
네, 두 살 형입니다.
목소리는 네가 동생 같은데?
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왜 네가 받아? 나 서율아 전화했는데.
왜, 왜, 왜요? 쩡대님 팬이에요.
아, 그러니까 너 알겠는데 나, 정, 나 장서율한테 전화했다고.
여보세요?
아, 서율아, 사진 보내봐.
예. 어떤, 어떤 사진?
네 사진.
아, 카카오톡이요?
어.
방송 중이에요?
어.
와우. 죽이네.
사진 보내보라고.
아, 아, 알았어요. 잠시만요.
라이브 아니에요?
라이브예요?
라이브 아니야. 라이브 아니니까 보내봐.
라이브 맞네.
전화해봐!
알았어요!
보내봐 빨리.
잠시만요. 보내고 있, 차, 사진, 사진 찾고 있는데.
어, 약간 보내고 전, 다시 전화해 나한테.
네.
이 개놈 새끼야 그냥. 아, 그 이 새끼 이거 사진 보냈어? 야, 이 새끼 사진, 아니 사진 하나 보내놓고 이 새끼가 이거. 야! 야!
여, 여보세요?
야! 야!
왜?
왜? 이 새끼가 이거
아, 형, 아, 아, 안녕하십니까. 저 팬인데, 저, 저, 저 옆에 있는 형이거든요.
왜? 아, 이 조막만한 놈들이. 아니, 야, 너 사진을 하나 보내놓고 뭘 지금 뭘 사진을 보냈대.
아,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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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제 거 보낼게요.
아,
제 거, 제 거, 제 거. 제 거 한번 평가해 주세요.
아니, 니 말고 이 새끼야. 이거 얘 이거 보낸 거 너네 세, 세 명이 누군데 이거 다. 이거 누가 누구야? 가운데 누구야?
가운데가 이제 전화 받는 동생이에요.
서율이?
네.
와, 이 새끼, 야, 바꿔봐.
여보세요?
야, 서율아.
네.
옷이 이게 뭐야, 이 새끼야.
<laughs> 예쁜 것 같은데요?
어디가 예쁜데 말해봐.
저 이거 바지가 콧방이라 예쁘고, 어, 이제 그 위에 잠바가 형광색깔이라 포인트 좀 줬고.
너가, 너가 존 구린 게 뭔 줄 알아? 저거 딱 집업 내려갖고 안에 스파이더 보여준 거야? 뭐 네가 아이언맨이야 이 새끼야. 저게 뭐가 예뻐 지금 저게.
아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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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, 그 옆- 옆에 있는 형인데 제 거 한번 해주세요.
아니야, 근데 잠깐만. 너 서율이 얘가 뭐 대장이라며.
네네. 아, 옆에는 아는 형이에요. 아는 형.
야, 왼쪽에 얘가 더, 얘가 제일 세 보이는데?
예, 예, 그거 좀, 좀 안 해요?
근데 존나 바지는 이렇게 짧고 크록스 입고 신고 있냐 얘는 또. 야, 서율아, 너 진짜 구려 이거 이렇게 입은 거.
그럼 패션 어떻게 해야 돼요?
살부터 빼 이 새끼야. 살부터. 너 바지 봐봐. 이거 저팔계다리잖아 지금.
아, 저 근데 살기가 좀 이상해서.
어. 지금도 이상해. 살 빼는 게 낫지 않겠냐?
아, 저 다이어트 한 다섯 번 했는데 실패해가지고요.
야, 너, 야, 그 살도 이렇게 많은데 형광 색깔 입으면 어떡해, 이 새끼야.
포인트 준 거, 포인트.
뭘 포인트, 너 살에 포인트를 준 거야, 임마? 야, 살쪘으면은 어두운 컬러 입어야지. 야, 형광색 입으면, 어, 나 살쪘다! 이러고 광고 다, 광고가 다니는 거 아니야, 임마.
저 근데 얼굴이 송강이라 가지고요.
아, 근데 내가, 야, 내가 형이 궁금한 게 있어. 니네는 왜 이렇게 발목을 다 이렇게 까고 다니냐?
아, 이게 바지가 좀 길면 약간 불편하고 이게 다른 놈들이 저 따라하는 거라 가지고.
다른 놈들이 널 따라한다고?
네.
그 옆에 있는 형들이 너 따라한 거네? 이 새끼 또 옆에 형 얘기하니까 왜 조용하냐?
<laughs>
<laughs> 너, 너 그 오른쪽에 있는 애는 얘는 뭐 얼마나 겉옷 제낀 거냐, 얘는 여자애도 아니고 얘는. 사진 보낸 거? 아, 이게, 이게 장설 너야? 이게 왼쪽이?
저 접니다.
왼쪽이?
네, 왼쪽 접니다.
눈은 왜 이렇게 뜨냐?
아, 눈, 눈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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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인트, 포인트.
어, 아니, 뭐, 아니, 귀엽게 생겼네.
감사합니다.
아, 근데 대도 않는 문신은 뭐야, 이거 손에?
아, 손, 손에, 아, 죄송합니다.
아, 아, <laughs> 아니, 뭐냐고, 개성한 게 아니라.
이, 이거 그냥 중학교 일 학년 때 그냥 심심해서 해봤어요.
너 뭐 잘 노는 애 같진 않은데, 근데 좀 찐따 같은데, 뭔가 느낌이?
네, 가, 가, 감사합니다, 그러면. 네, 네.
아, 요즘, 야, 요즘 일진들 잘 노는 애들 옷 잘 입는다며.
네, 그, 그런 거, 그런 것 같아요.
너 왜 이래? 너, 너, 얘 옆에 있는 애보다 못 입는데, 옷을?
아, 그, 그래요? 아, 그, 그건 맞는 것 같아요.
다음 사진. 뭐, 너, 너 배, 배에서 뺀 거야, 뭐야?
아니요, 이거, 이거 눈- 눈사람 만든 거예요, 그냥.
<laughs> 이 새끼가 주머니에 담배 있네?
담배 아니에요, 지갑이에요.
뭘 지갑이야, 이게. 딱 누가 봐도 딱 담배구만, 이 새끼야.
아, 제, 제, 죄송해요.
왜 피는 담배를 이 새끼가 이거 안 되겠구만. 쇼패딩은 나쁘지 않네.
네, 감사합니다.
음, 쇼패딩 괜찮고. 바지는 너 이거 하나야? 왜 이것만 입고 다녀?
어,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사진 찍기, 에, 제일 잘 나온 건데.
그래? 너 피지 마, 이 새끼야. 담배 좀. 그래, 너 중삼이라며.
담배, 담배 이미, 이미 끊었어요, 근데. 아, 전, 전 고이입니다.
넌 고이라고? 너 장서율이라며.
저 장순이 아닌데요?
아, 뭐, 아, 아, 얘가, 아, 또 얜 또 너야?
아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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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, 그 옆- 옆에 있는 형인데 제 거 한번 해주세요.
아니야, 근데 잠깐만. 아, 나 몸이 똑같아서 둘 똑같은 애인 줄 알았구만, 이씨. 그냥 돼지끼리 친하구만. 아니, 아, 얘가 너가 아니었어? 아, 어쩐지 장서율이 눈이 작은데 갑자기 눈이 커졌더라.
<laughs>
어, 야, 서율이 바꿔봐. 서율아!
네?
너, 너 어디 산다고?
저 양산이요.
양산?
예.
양산 중학생들 중에 너가 제일 세?
아, 당연하죠.
뭘로, 뭘로 유명해, 너가?
양산 각기왕이라고 있잖아요.
각기왕이면 오토바이 얘기하는 거야?
야, 킥보드요.
킥보드? <laughs> 이 새끼가 이거. 너 딱 봐도 키 개 작아 보이는데?
저 키 백칠십오인데요? 네, 적당하잖아요. 나이 치곤.
조금 하지. 우리 엄마가 백칠십인데.
저희 아빠가 백구십인데요?
아빠 불러와, 그러면. 맞을래? 야, 너, 너 애들 괴롭혀, 안 괴롭혀?
괴롭히진 않아요.
그러면은 어떻게 하는데, 애들?
양산 정의의 용사라고 네, 힘든 애들 많이 도와주죠.
그래? 아니, 요즘, 야, 요즘 애들 왜 이렇게 애들을 괴롭혀, 이 새끼야. 아니, 요즘 애들 막, 그 뭐, 인스타로 막 괴롭히고, 전화 까고 막 이러더만.
아, 저는 그런 짓 아니에요. 그 유행 지났어요.
유행 지났다. <laughs> 이 새끼가, 씨. 야, 요즘 애들은, 요즘 애들 그럼 어떻게 괴롭혀, 애들을?
바지 별로다, 진짜.
요즘에 어떻게 놀리냐면요. 아, 니 작다. 느금
좀 정신 차려 임마 서율아.
아니 요즘 요즘 일하는데요?
그러니까 좀 정신 차려 임마. 너 지금 양산중학교, 야, 인제중학교야?
아니요, 저 금호중학교요.
인제중학교라며. 아 인제 아 인제중학교 삼 학년 되는.
저는 지원. 예.
네가 네가 제일 대장이야?
아, 당연하죠.
일진 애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
일진 애들은 저한테 많이 맞아야 된다 생각하거든요. 예, 일단은 일진 같은 놈들은 자신 있으면 저한테 연락하래요.
네가 일진이잖아.
아, 저 일진 아니에요.
그러면
저 정의 용사라고 했는데.
정의 용사가 뭐야 이 새끼야. 재미도 없고 뭐 의미도 없는 뭐 정의 용사가 뭐야.
아니, 진짠데.
파워레인저라 하지 차라리.
<laughs> 네?
일진 애들한테 너가 한마디 해봐 그러면.
욕해도 돼요?
음.
야이 개스. 아.
<laughs>
뭐 다야?
어, 괴롭히지 마.
네가 괴롭히겠지 이 새끼야.
아, 진짜 저 안 괴롭힌다니까요.
그래? 야 그럼 일진 애들이 좀 괴롭히면 네가 좀 도와주고 해야지.
저, 네, 저 요즘에 저도 그거 유튜브 하거든요. 야, 틱톡, 틱톡, 틱톡. 그 닉네임 얘기해 주세요.
아 네가 뭔 컨, 뭘 올리는데?
오토바이 영상이요.
<laughs> 개막장이네 너. 야 네 주변에 일진 애들 많을 거 아니야. 너, 너 친구들 말고도.
예, 옆에도 있어요.
일진 아니라며 이 새끼야.
아, 일진 아니라니까요.
근데 왜 일진 친구들이 옆에 있다며?
아, 저 말고 옆에 일진 친구 한 명 있어요.
바, 바, 바꿔드릴게요.
여보세요.
너 뭐야?
일진, 일진.
너 일진이야?
어.
어? 이 새끼가 어라고?
네. <laughs> 네.
조막만한 새끼가 아주 그냥. 너 내가 몇 살인지 알아?
사십두 살?
이 개놈 새끼가 사십두 살? 야, 그 좀 일진 애들 좀 네가 정리 안 돼?
네. 어, 되죠, 당연히.
그러니까 너, 너 옷 어떻게 입고 다녀?
저, 그냥,
보여드리, 보여드릴게요.
야, 사진을 보내라고 이걸 보내고 앉아있어. 내가 니네랑 영상통화를 뭐하러 해? 진짜.
<laughs> 사진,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. 사진, 사진. 한번 보세요.
기자님, 기자님, 기자님.
와, 이거 누구냐?
저요, 저요.
너라고?
네.
뭐 다 똑같이 생겼어 씨발. 뭐 너 형이고 장서율이고 너고 다 똑같이 생겼구만.
네, 이것도 하, 하나 더 보내드릴게요.
와, 니네 애들 존나 괴롭힐 것 같은데?
아니에요.
그래, 야 너네 어제 장서율이고 그 너 돼지 삼형제 사고치지 말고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어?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임마. 담배 좀만 펴.
엄마 아빠가 없어요.
어?
엄마 아빠 진짜 없어요. 죄송한데.
아, 뭐, 야, 무슨, 뭐 또 엄마 아빠가 없어.
죄송한데 진짜 없습니다.
아, 뭐 돌아가셨어?
네.
왜?
교통사고요.
알아 하고 있는데 이 새끼가. 너 부모님한테 이 새끼야 그런 장난치면 안 돼.
알겠습니다.
어, 알았지?
네.
얘들 좀만 괴롭히고 술도 좀만 먹고.
네.
술은 술 안 마셔요, 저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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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잘생겼어요.
뭐, 아니 씨, 뭐 너 목소리 왜 이렇게 얍삽해? 너는 목소리가.
형 잘생겼어요.
니, 니... <laughs>
형, 개 잘생겼습니다.
어지러워, 씨. 내가 볼 때 이 새끼들 엄청 애들 엄청 괴롭힐 것 같은데? 이거 봐봐. 어, 이게 어떻게 중학생이야? 이 몰골이 어떻게 중학생이냐고. 와, 진짜 이 말이 되냐? 와, 그냥 깡패 아니야, 그냥. 그냥 깡패야, 깡패. 그냥 이 새끼들 이거 이거. 아, 이런 애들은 어떻게 해야 되지? 진짜 근데 내가 볼 때 얘네가 진짜 일진 같거든. 나한테 막 사진을 막 보내고 내가 옛날에 막 일진 사진, 일진 애들 막 사진 보내라 했을 때보다 난 얘네들이 제일 일진 같은데? 와.